열왕기상 16장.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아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제26년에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궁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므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이라. 시므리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바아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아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하신 여호와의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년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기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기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16장 말씀으로 내 앞에 놓인 두 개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12장부터 14장까지 분열왕국의 처음 왕이었죠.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에 대한 이야기 살펴봤고, 그리고 지난 시간 15장 말씀에서는 그들의 뒤를 이은 2대 왕, 3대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남유다의 2명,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2명의 왕들을 함께 살펴봤는데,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보게 될 16장 말씀은 남유다의 아사 왕이 41년 동안을 통치하는 그 기간 가운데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어떤 왕들이 세워졌는지, 또한 그들의 왕조는 어떻게 교체되어졌는지 좀 더 오늘 북이스라엘의 초점을 맞춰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먼저 도표를 한번 보시죠. 도표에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조가 또 각각의 왕들이 어떻게 나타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기록해 놓고 있죠. 남유다는요, 비교적 간단하고 이렇게 별로 변동사항이 없이 쭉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르호보암 이후에 아비암이 잠깐 3년을 통치하고 그 다음엔 41년 동안 아사왕이 통치를 하죠. 41년 동안 아사왕이 통치를 하는 가운데 북이스라엘은 여러 번에 걸쳐서 왕도 교체될 뿐만 아니라 왕조 자체가 교체가 되어지게 되는데요. 여로보암이 먼저는 그 초대 왕이었지만 그 다음 그의 아들 나답이 2년밖에 통치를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는 반역이 일어나게 되죠. 그의 군대 장관 바아사가 반역을 일으키는데요. 그가 24년 동안을 통치하지만 그 역시 또다시 반역을 맞게 됩니다. 물론 그 사이에 잠깐 그의 아들 엘라가 통치를 하지만 2년밖에 통치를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는 반역을 맞이하는데 시므리라고 하는 자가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너무 놀랍게도 이 시므리는 7일밖에 나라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반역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일어나게 된 것이 바로 오므리 왕조인데요. 오므리가 이제 새로운 왕으로 들어서게 되고 그가 12년을 통치했고 마지막으로 아합이 22년간을 통치하게 되었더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북이스라엘은 지금 짧은 요 40년 기간 동안 왕은 6번, 왕조는 무려 3번이나 교체가 되었더라. 상당히 불안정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왕조 교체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그런 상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남유다는 어떻습니까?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다윗의 등불을 꺼뜨리지 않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게 그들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실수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어떤 면에 있어서는 북이스라엘 왕과 별로 별다를 바 없는 그런 통치의 모습들이 바로 남유다의 왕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남유다 왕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왕들은 왕조 교체가 없이 그저 쭉 한 왕조로 이어지게 되었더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가운데에서 이 아사왕 통치 41년 가운데 있었던 많은 그런 왕들, 바뀌게 된 그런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비록 통일왕국 이후에 나라가 두 개로 나눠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준은 하나다라는 걸 여러분 먼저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윗의 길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서 섬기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율법을 따라 나라를 다스려가고 하나님께서 왕이신 나라의 그 중심을 잃지 않는 이 다윗의 마음, 그것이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나 모두에게 공히 적용되어지는 기준이었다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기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어떻게 교체됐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왕이라 할지라도 다윗의 길을 따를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들은 번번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더라라고 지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깐 복습해 봅시다. 여로보암의 길, 어떤 길입니까? 여로보암은 자기를 위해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워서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에 빠뜨린 왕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잘 모르는, 율법을 잘 모르는 보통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율법으로부터 눈이 멀게 하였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 가운데 하신 일과 하실 일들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는 절기를 변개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이 잊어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흔드는 일을 하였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였습니다. 자신의 알량한 왕권을 잃어버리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일들을 함에도 그는 조금에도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그 일을 하였더라라는 것이 바로 여로보암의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왕이 된다는 것 정말 하나님 앞에 무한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이 왕의 자리는 정말 그런 무거운 중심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저 내가 왕이 되고 싶다고 해서 권력욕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 자리를 지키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냥 붙잡고 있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 공동체를 어디로 이끌기를 원하시는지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정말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바로 지도자의 자리, 왕의 자리라는 것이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여로보암의 이 죄를 하나님이 심판하기 위해서 이제 여로보암을 징벌하기 위한 도구로서 바아사라고 하는 다음 왕을 세우게 됩니다. 그럼 한번 봅시다. 이 바아사라는 왕은 훌륭한 왕이었습니까? 지난 시간 15장 말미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그의 삶의 모습을 보니까 그 역시 별 볼 일 없는, 아니 오히려 여로보암의 그 전철을 밟은 왕이었더라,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 15장 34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죄를 끊기 위해서 바아사를 세웠지만, 그러나 바아사 역시 동일하게 여로보암처럼 그저 남유다에게 사람을 빼앗기지 않고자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자신의 어떤 자리와 권력을 붙잡고 싶은 그런 마음 속에서 여전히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에 빠지게 하고 미혹과 혼돈 가운데 살아가게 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말씀 가운데 서는 일들을 힘쓰지 않았다라고 지금 성경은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은 그것을 가만두시지 않겠죠? 하나님께서 하나니의 아들 예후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바아사를 꾸짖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부터 4절인데요. 내가 너를 진토에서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였는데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고 내 백성 이스라엘로 하여금 범죄하게 하였구나. 여러분, 자기 한 사람 참 죄를 범하고 또 자기 한 사람 넘어지는 것도 큰 하나님 앞에 벌받을 일이지만, 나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넘어지게 하고 또 특별히 지도자의 자리라면 나 때문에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멀어지게 되었다. 이건 큰 하나님 앞에 벌을 받게 되어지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의 집을 쓸어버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그의 삶이 또 그의 가문이 비참하게 마무리가 되어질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바로 그 심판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처럼 바아사의 통치가 끝나고 난 후에 그의 아들 엘라라고 하는 자가 2년 동안을 통치하게 되는데, 얼마 가지 못해서 2년밖에 가지 못해서 그가 술에 취해 있다가 그만 그의 심복 시므리의 손에 죽고 말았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의 아들 이야기도 한번 살펴보면요. 그의 아들 분명히 엘라라고 하는 왕이 2년 동안을 통치하지만 너무나 놀랍게도 열왕기 상의 기자는 이 엘라에 대해서 어떠한 코멘트도 남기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삶을 살았다, 이런 평가 자체를 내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 사람은 그냥 평가할 그 어떤 가치조차 느껴지지 않는 왕이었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아사의 집안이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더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여로보암을 심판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바아사, 너는 그래도 새로운 종교적인 그런 개혁들을 단행하기를 원한다. 이게 하나님의 기대였겠죠. 다윗의 길로 가기를 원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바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냥 전 왕의 그런 실패와 또 잘못된 길을 답습하고 그 전철을 밟고 있는 바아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더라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대에 하나님께서 우리 세대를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 세대가 이루지 못한 또 우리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 하고자 하시는 일들에 민감하며 그 일의 성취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될 것이다. 다시 한번 묵상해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등장하게 되는 것이 15절부터 20절까지 시므리라고 하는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술에 취한 이 전 왕이었죠. 2년밖에 통치하지 않았지만 엘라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근데 술에 취해 있는 그 왕을 이 시므리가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는 뭐 그냥 손쉽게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죠. 자, 그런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 놀랍게도 그가 그냥 단 7일밖에 왕의 자리를 누리지 못하고 추락하게 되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유가 무엇인지를 보니까 당시에 전쟁이 벌어졌던 것 같아요. 지난 시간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블레셋과의 그런 전쟁 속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군사들이 전쟁터에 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군사들에게 소식이 들린 것입니다. 어떤 소식입니까? 왕궁 안에서 쿠데타가 일어났다. 그래서 엘라가 죽고 새로 왕이 일어났다. 그런데 그 새로운 왕이 누군지 보니까 시므리라고 하는 왕이 그 자리를 꿰찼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니까 시므리보다는 차라리 지금 우리와 함께 이 전쟁에서 싸우고 있는 우리의 장군이 차라리 왕감이지 하고 우리의 그들이 모시고 있었던 전쟁터에 나가 있었던 장군을 왕으로 세우게 되는데 바로 그 사람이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뭐 시므리, 오므리 하니까 이름이 비슷하죠. 그런데 전혀 관계가 없는 인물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므리가 이제 새롭게 왕으로 추대가 되었더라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군사들이 왕궁으로 돌아옵니다. 오므리를 데리고 왕궁으로 돌아오는데 시므리가 왕궁 안에서 지금 이 오므리와 함께 군사들을 맞이했겠죠. 그런데 지금 이게 들어오고 있는 군사들을 보니까 그들의 세를 보니까 도대체 이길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시므리가 왕궁에다가 불을 지르고 자살하게 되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도, 이 시므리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평가가 조금 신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으니, 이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니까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 시므리가 몇 년을 통치하였죠? 7년입니까? 70년입니까? 아니죠. 단 7일을 통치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7일 동안 뭘 했길래 그가 여로보암의 길을 행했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 죄를 범하게 하였다라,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것일까요? 여러 가지 그런 해석들이 있습니다. 가장 타당한 그런 해석이 무엇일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 시므리는 왕이 되어지기 전부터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가 왕이 되고자 하는 그 근본적인 동기와 목적이 나라를 바르게 다스리고자 하는 마음도 아니고 뭐 의를 위해서도 아니고 나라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 위함도 아니고 그저 그냥 왕이 되고자 하는 그 목적으로 그가 그 자리에 섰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 때문에 그 역시 다를 것을 기대할 수가 없는 그런 왕이었다. 바로 그것이 그의 심판의 이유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고 지도자가 되려고 하고 어떤 그런 리더의 자리에 오르려고 할 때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런 공동체와 그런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중심과 마음으로 자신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인지 또 백성들 앞에 서는 것인지, 그것이 아니라 그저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권력, 욕을 가지고 그 자리에 서는 것인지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이죠. 시므리는 7일밖에 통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았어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의 동기가 전혀 리더스럽지 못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리 통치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그런 지도자의 마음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았더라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21절부터 28절까지는 오므리의 이스라엘 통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시므리가 자살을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오므리가 자기가 자동적으로 왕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잠시 소란이 일어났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자, 이유인즉슨 보니까 오므리가 왕으로 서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오므리를 따르지 않는 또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바로 디브니라고 하는 사람을 또한 왕으로 옹립하고자 하는 그 세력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양측 세력 가운데 전쟁이 있었더라, 싸움이 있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결국에 오므리의 세력이 이겨서 결국 오므리가 왕이 되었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들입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다윗의 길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통치하기를 원하시는지 그 마음과 중심보다는, 또 율법으로 나라를 다스리고자 하는 이 마음과 중심보다는 그저 자리를 차지하고자 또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그런 인간 안에 있는 그런 모습들, 타락한 그런 사람들 안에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안의 모습들이 지금 이들의 역사 가운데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오므리가 왕이 되었는데 그가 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를 보니까 그가 수도를 사마리아로 옮겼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듣고 있는 그 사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이 오므리가 사마리아로 수도를 옮긴 이후에 쭉 이제 북이스라엘은 멸망할 때까지 사마리아를 수도로 계속 삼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 오므리라고 하는 인물은 아주 군사적으로 뛰어났던 장군 같고 백성들이 그를 막 따랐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수도를 이렇게 사마리아로 옮기고 나라를 안정적으로 다스렸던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아주 행정력도 뛰어났던 아주 유능한 통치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시면요. 성경은 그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언급하지 않습니다. 사실 성경 말고 성경 외적인 그런 기록들을 보면요. 이스라엘의 많은 그 어떤 왕보다 이 오므리의 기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굉장히 뛰어난 업적을 가졌던 왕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오므리에 대해서 성경은 단 8절밖에 내어주지를 않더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핵심은 무엇입니까? 25절과 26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평가받게 될 것인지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므리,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아주 행정적으로 뛰어났던 사람이었고 군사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고 또 정치력이 있고 리더십이 있는 그런 왕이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삶은 이 8절밖에, 아니 그것도 그에 대한 평가가 부정적인 평가밖에 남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결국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물어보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우리 가운데 뭐라고 물어보실까요? 너 사는 동안 돈 많이 벌었니? 너 사는 동안 큰 집에서 살았니? 너 사는 동안 권세 부리면서 살았니? 하나님 이런 거 안 물어보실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물어보실 것은 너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잘 믿었니? 너 살아가는 동안 내가 너에게 한 말에 대해서 너 순종하면서 살았니? 내가 너에게 이끄시는 대로 내가 너를 둔 그 자리 가운데 충성하면서 살았니? 주님은 이거 물어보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평가받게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29절과 34절은 그 오므리의 아들 아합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이야기를 합니다. 자, 벌써 이제 왕조는 네 번째 교체가 되었고요. 오므리는 죽고 또 그의 아들 아합이 뒤를 잇게 되었습니다. 아합은요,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22년 동안을 통치하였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성경의 저자는 그의 정치력, 그의 군사력 이런 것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고 그 역시 똑같은 기준, 그가 다윗의 길을 따랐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그를 평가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벳엣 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길입니까? 아합은요, 지금 또 새로운 길을 창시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길을 이어서 여로보암의 길을 이어서 이제 아합의 길로 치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길은 어떤 길이죠? 다윗의 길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길입니다. 반면에 여로보암의 길은요, 혼합주의죠. 마음이 두 갈래로 갈라 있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등진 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대를 거듭하여서 이제 등장하게 되는 왕이 바로 아합이라고 하는 왕인데 이 사람은 완전히 반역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제 여호와 신앙을 완전히 버려버립니다. 그리고는 바알을 숭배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으로 치닫게 되어지는 왕, 바로 그의 시대가 열렸다라는 것이죠. 이제 앞으로 바알에 대한 이야기, 이 아합에 대한 이야기는 더욱 많이 이제 이야기가 되어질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냥 한 가지 힌트만 봅시다. 이 아합이 왜 그렇게 악한 왕이 되었는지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기를 그가 아내를 맞이했는데 그의 아내가 시돈 왕 엣 바알의 딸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지금 엣 바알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학자들은 말하기를 이는 바알의 선지자였을 것이다, 바알의 제사장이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바알의 제사장의 딸과 함께 결혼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이세벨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전체에 바알 숭배와 아세라 숭배를 정말 뿌리 깊게 뿌리 내린 여자로서 아주 큰 역할을 하였더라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 누구와 함께 교제하느냐, 누구와 함께 사느냐, 이거 정말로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다라는 것을 지금 성경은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구절이 있는데요. 마지막 34절은 좀 뜬금없는 구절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34절 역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앞뒤를 봤을 때 이게 무슨 맥락인지 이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당시의 왕들의 모습들을 쭉 기록하다가 이제 백성들의 이야기를 잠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지 않고 그 말씀을 경히 여기고 있는 아나무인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시대에 말씀하셨죠. 경고하셨습니다. 여리고를 다시 세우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심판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겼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하는 일이 그 시대에 일어났더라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왕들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경고하셨구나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내가 다윗의 길을 걷고 있는지 혹은 나를 위하여 우상을 섬기고 나를 위하여 우상을 따라가는 그런 여로보암의 길 혹은 아합의 길로 치닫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중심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주님만을 섬기는 그런 우리의 개인, 우리 가정, 우리 사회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